다들 뭐하고 계신가요? 그래, 테코 어서오고. 저는 작업을 하다가 작업이 잘 안 돼가지고 밥 시키고 게임 다운받으면서 라이브 켰어요. 다잉라이트 또 다운받고 있어요. 비니님, 공부하기 토 나올 정도로 싫어요. 억하죠? 그럼 안 하시면 됩니다. 경구가 hi. 비니님, 피지컬 샀어요. 감사합니다. 피지컬이 내일 이제 닫히거든요, 주문이. 안 사신 분들은 빨리 사세요.
프로형 안녕하세요. 피지컬을 한 개 샀는데 하나 더 살지 고민인데 어떡할까요? 하나만 사세요, 하나만. 그 두 개씩 사서 뭐합니까? 명수형 안녕하세요. 123님이랑 합작 앨범 또 내주세요. 진짜 하루 종일 업만 듣는 중. 블루도 잘 듣고 있어요. 감사합니다. 123님 한번 꼬드겨 볼게요. 아이, 프로형 아니에요. 저 잘생긴 거 아니에요. 뭐랑 반복 너무 좋아요. 감사합니다. Have you eaten? Not yet. 삼성 광고 음악 작업하신 거 최진호님이랑 펀치넬로님이랑 같이 하신 건가요? 네. 기리 형이랑 고등 래퍼 때 했던 음원입니다. 맞아요. 잘생겼어요. 아닙니다, 명수 형. <clears throat> 미니님, 드디어 일주일 만에 머리를 감으셨군요. 머리는 늘 감습니다. 미니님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. Blue is really good. Thank you so much.
MBTI 뭐예요? 저 ISTJ입니다. 기리보이님이랑 또 작업해주세요. 기리 형한테 한번 보내볼게요. 스포해주세요. 뭘 스포할까요? 스포할 게 있나? 지스트님, 안녕하세요. 미니님 MBTI가 어떻게 되시죠? 저 ISTJ입니다. 섹시라며요. MBTI 섹시, cutie, ISTJ 세 개입니다. 삼성 광고 축하드려요. 감사합니다. So proud of you. Thank you very much. <clears throat> 미니님, Blossom 리드 멜로디에 꽂혀서 계속 듣는 중입니다. 감사합니다. 그 부분, 첫 drop 부분은 에어에어가 한 거예요. 경상도 사투리 부탁드립니다. 죄송합니다. 노래 너무 좋아서 찾아봤더니 미니님 비트여서 소리 질렀어요. 감사합니다. 점심 뭐 드실 거예요? 짬뽕 시켰어요, 짬뽕. 지금 게임을 다운받고 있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. 아, 뭐 이렇게 오래 걸리냐.
미니님, 라이드 진짜 홍보만 딱 잘 되면 멜론 차트 1위 할 것 같아요. 진짜 친구들한테 추천해줬더니 다들 하루에 15번씩 듣는데요. 와우! 그래요? 감사합니다. 더 홍보해주세요. 맥에서도 게임이 돼요? 저 그 윈도우로 돌려서 쓰고 있어요. 미니님, 다잉라이트 2 왜 다운받나요? 작업이나 해주십시오. 제가 좋아하는 게임 후속작이 나왔기 때문에 해야 됩니다. 안 돼요. 나온 지 꽤 됐는데 아직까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. 8600번 들었는데 칭찬 언제 해주시나요? 아직 1400번 남았네. 미니님, 파랑 앨범 잘 들었습니다. 수고해 감사합니다. 미니님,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. 앨범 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